이게 뭐야, 160? 이제 160. 이게 160이면 좀 더 올리면, 좀 올려봐봐, 이제.
170.
좀.
170.
170. 오케이. 둘, 셋, 넷, 170여 개. <laughs> 참. 아유, 참. 이게 지금 드럼 신동인데, 참네. 이거 얼마 안 돼가지고 저렇게 손이.
뭔 소리야?
한, 둘, 셋, 넷. 한, 자, 저기 앉아봐요. 여기 160, 170까지 한번 해봐, 같이.
아유,
<laughs> 여기는 로봇이야, 로봇.
몰라요.
아니, 지금 몇 개월 됐죠, 지금?
7개월.
7개월? 뭐, 이 손은 참 변태래,
변태야, 변태.
에?
변태.
에이.
아니, 7개월 돼가지고
변태. 야, 소범이. 다른 사람 다 못하는데 혼자 한 사람만 변태지, 네가.
혼자만 저기 1년 넘은 저기 임규삼 씨 해보라고 봐. 되나 안 되지. 우리 어른은 손이 굳어서 안 돼. 뭐 이렇게 되냐고 빠르게. 자, 몇십 년 된 사람들은 젊을 때 해버려서 이게 가능한가 이게. 참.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고. 자, 선수 교체. 어떻게 선수 교체 한번 해봐 일단.
못 따라가고 어떻게 따라가?
못 따라가? 한번 해봐 그래도.
150.
자, 둘이.
150 어떻게 따라가?
자, 둘이 한번 해봐 이제.
150, 150은 올려.
자, 올려, 올려 이제.
어?
천천히.
아, 천천히 해봐, 천천히.
150은 올리.
천천히 올려봐 이제.
150.
이분은 1년 넘은 분이야 지금요.
이건 너무 낮아.
이거 해봐요.
낮아? 예.
어?
그럼 뭐해? 뭐 다른 사람들 뭐라는 줄 알아요? 딴 데서 하자 왔다 그래 다.
아니요, 안 했,
거짓말한다 이거.
150.
뭐 하기는 어디서 했겠어요.
오공이, 오공이, 잠깐 잠깐. 너 솔직히 해. 딴 데서 하자 왔어?
아이.
너, 아, 오공이, 너 마치 스틱 잡는 것도 몰랐지?
예. 예.
그치?
예.
아이고, 베이스도 다 틀려갖고 내가 가르치고 있구만, 지금.
베이스 어떻게 하나 처음 하는 사람이 당연히 모르죠.
예, 그래, 이렇게 모르는데, 뭔 배워갖고 와, 어디서.
저 뒤에 것도 불러, 뒤에 것도, 뒤에 것도.
아우, 어르신.
150은 꽁이지.
<laughs> 어르신, 어르신.
일정하게 계속 가야 돼.
자, 신동하고 같이 해봅시다. 자, 이 손 스트로크 보세요. 손이 힘이 들어가고 있어요. 저 <laughs> 임주삼 씨. 자, 이제 조금 높여봐, 이제.
150.
조금, <laughs> 조금 더 높여봐, 높여봐.
더럽지도 못해.
자,
160. 160만 해도 돼.
160. <laughs> 자, 여기는 1년 되신 분. 자, 또 여기는, 신동이. 뭐 소리가 틀려? <laughs> 어메, 소리가 틀렸는데? 이거 뭐예요, 이게 소리가?
일정하게 나와야지.
이렇게 한다. <laughs> 해봐요. 자, 이거 1년 되신 분. 자, 멈춰봐, 이제. 여기 신동.
아마탄이야.
자, 신동 소리는 틀려. <laughs> 내가 보자. 소리 봐, 이건. <laughs> 자, 신기하다고 쳐다봐. <laughs> 임규삼 씨 신기하다고 쳐다봐. 자.
응.
<laughs> 자, 여기는. 자, 다디미 소리.
느려. 조금 더 해야지. 오케이. 좀 더 해야지. 좀 더 해야 돼.
자, 신동으로 다시 넘어가, 넘어가. 신동으로.
에이.
<laughs> 소리 봐. <laughs> 소리가.
못하고.
야, 이건. 자.
아, 손.
<laughs>
너무 빨라요. 형, 너 155.
자,
어? 155. 170? 아이.
170. 자, 170도 가봐, 어차피.
155. 안 가. 뭐 지금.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자, 해봐요, 이제 신동. 자, 이 소리가 들립니까? <laughs>
일정하게 나와야 돼. 어? 일정하게.
일정하게 하래. 돼야 하지. <laughs>
으이.
자, 우리 어르신하고 조금 젊은 사람하고 틀린 거. 이 어르신의, 자, 다짐이 소리입니다. 자, 아주 쉽게 해, 쉽게. 180도 가?
180 가볼까요?
180 한번 가보니까.
소리가 그러니까. 그러니까 일정하게 똑같이 하면 돼요.
아무튼 똑같이 갈 때까지 가봐. 얼마큼 가나 보게.
178. 아, 가겠다. 180.
180. 야, 이게 180이야, 180. 자, 이게 180이에요. 참. 어떻게 180 한번 해보실라요? 참.